대표님 혹시 대학생이라면은 이거 퀄리 엑스트론 사실 건가요? 제 아는 동생이 이제 대학생이 됐는데요. 그 동생이 이제 전기자전거 필요하다고 좀 200만 원 언더의 자토바이를 사고 싶다는데 200만 원짜리 자토바이가 있나요?
200만 원 언더에 있는 자토바이들은 많지. 저렴한 걸로 갈 것 같으면 아이온 20이라는 것도 있고 A땡사의 뭐 몬스터라는 제품도 있고. 근데 이 두 회사 제품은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고, 우리가 해봤지만 잔고장률이 많은 제품이라 개인적으로 그렇고, 200만 원 언더 제품들 중에 보통 최근에 많이 나가는 제품이 세 가지가 있는데, 모토벨로사의 FX20이라는 제품이 잘 나가고, 퀄리스포츠사의 볼트, 그리고 엑스트론이라는 제품이 잘 나가지. 총 세 가지가 제일 잘 나가.
그러면 이 퀄리 스포츠에 나온 이 신제품도 가격이 그러면 200만 원 언더면은 부품이나 이런 데서 좀 원가 절감 돼가지고 좀 성능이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떨어지지 않나요?
아니지. 그래도 배터리도 LG 배터리 쓰고 안정화는 끝나 있고, 그렇다고 뭐 서스펜션이 없는 것도 아니야. 서스펜션 다 있고, 그리고 타이어에는 펑크 방지 쉴드가 들어가 있는 타이어를 쓰기 때문에 그것 또한 메리트가 있지. 어떻게 보면 가성비 모델로 제일 좋지. 서른대 행사에서 그것도 10일인가 12일 만에 완판 다 났을걸. 얘도 이제 판매돼서 이제 수령만 하러 오면 되는 제품이라. 그래서 200만 원 언더짜리 제품들 중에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퀄리스포츠사의 엑스트론이라는 제품. 왜냐면 앞뒤 서스가 둘 다 다 있다. 그리고 모토벨로사의 FX20이라는 제품 두 가지를 추천을 좀 하지. Thank you한 것 같아.
네, 친구가 이걸 사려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좀 과격하게 좀 잡아돌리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좀 내가 막 확 꺾고 되게 가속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이거 타이어도 되게 좀 뭔가 빵빵해 보이고 좀 코너링이나 이런 거 급하게 막 가속하더라도 안정적일까요?
막 탄다고? 그치. 왜냐면 타이어가 2 곱하기 4.0 폐타이어를 끼고 있기 때문에 주행할 때 쿠션감이 되게 좋아. 그래서 막 잡아 돌린다, 막 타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성은 확실히 보장이 되는 제품이고, 잔고장률도 덜하고, 앞에 펑크 방지 쉴드가 들어가 있어서 펑크 확률도 덜하지. 안전하다로 가는 게 맞겠지. 그렇게 생각을 하지.
그리고 두 번째로는 네, 또 이거 하면 또 여자친구 생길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
아, 그 의문의 일패가 또 계신데.
네, 그분이 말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
그분 나한테 와서 따졌어. 아, 형님, 그 영상 때문에 제가 전화를 많이 받아요 하는데. <laughs> 자토바이들은 타면 일단 뭐 간지가 나지. 간지가 나면서 일단 멋있긴 해. 자전거 도로 타고 다녀도 와, 헬멧 딱 쓰고 갖춰서 입으면 정말 멋있어.
대표님 그럼 색상은 어떤 게 좋을까요?
색상은 이번에 행사했던 거는 블랙밖에 없거든. 그린 컬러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블랙을 많이 찾는 것 같더라고.
아, 역시 남자는 블랙인 것 같아요. 만약에 대표님이 대학생이라고 하면은 이거 사시나요?
왜냐면은 뭐 대학생도 대학생 따라 다르겠지만 가성비 모델이라 좋지. 지금 배터리 1+1 행사할 때는 이게 199만 원이었는데 이 30A짜리가 199만 원이 절대 없거든. 그래서 가성비 모델로 최고. 그래서 나 같으면 바로 샀지. 그리고 겁나 타고 다녔겠지.
근데 만약 지금 당장 사러 가면은 사실 건가요?
지금 내 모습에 이거 사라고? 아니, 안 사.
왜요?
나 딴 거 타고 있거든. 마실용으로 타기에는 정말 좋아. 간단한 레저용이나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출퇴근 용도로 많이 쓰잖아. 자전거 도로가 아니라 공도 위주로 가다 보니까 개인적인 <laughs> 저는 지금부터는 조 대표가 아닙니다. 그냥 그 유저로서 말씀을 드리면 limit 해제 관련해서 뭐 개인적으로는 속도를 좀 내는 경우들이 조금 있어서 속도를 좀 많이 내서 달리는 부분이 있어서 내 주요 있는 품목은 아니다 라고 하지. 왜냐면 퀄리스포츠사의 제품들은 limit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. limit 해제가 절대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마실용으로 이제 조신조신하게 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왜냐면 limit 해제가 안 되니까 잔고장률도 확실히 덜해요. 안전성까지 대부분 확보가 되어 있고, 한강 나가잖아요? 퀄리가 제일 많아요.
그 친구한테 이 퀄리 엑스트론 추천하면 될까요?
되지 않을까? 나는 개인적으로 대학생들 타기 진짜 좋다고 보는데. 이번에 이제 다 복학했잖아. 복학하고 뭐 신입생 들어가신 친구들도 있고, 난 좋은 것 같아.
저희가 배터리 1+1 행사 하다가 끝났잖아요.
와, 대박이었지.
혹시 다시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?
다시 하라고? 이거를? 어떡하지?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지금 그래서 이 엑스트론 행사를 개인적으로 5월 달쯤에 우리가 또 좋은 일정을 한번 만들어서 행사를 할까 고려를 하고 있기는 해. 내부적으로 회의를 해서 확정이 되면 행사를 하도록 할게. 그게 아마 5월 첫째 주쯤 될 것 같기는 해. 하게 되더라도. 퀄리 엑스트론 사실 분 있으시면 이번 행사 끝나고 고민하시다가 5월 달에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저희가 확정은 아니에요. 아직까지. 정해지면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배터리 1+1 한번 더 해볼 수 있으면 좋을까, 김대리?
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인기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 사랑을 주시기 때문에.
<laughs> 그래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합니다. 퀄리 엑스트론 200만 언더에서 최고 추천.